아, 여름 능이버섯 헌터입니다. 오늘은 여기 <laughs> 종업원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영심이. <laughs> 오늘은 가지더부사리 좀 캐러 영심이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현란한 손동작에 빠른 우리 영심이 일일 알바로 데리고 왔습니다. 손동작 보십시오. 빠릅니다. 영심아, 힘들지 않나?
응? 아이,
재밌나?
재밌지.
재밌나?
응.
아, 참 이거 옛날에는 육십 먹은 할머니가 생리한다고 하면서 팔았었는데 남자들 자양강장제로 좋고요. 여성분들은 생리불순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제 영심이가 현란한 손놀, 손놀림으로 어, 일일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가지더부사리 캐러. 이야, 뭐 콩나물 머리 마냥 막 시커멓습니다. 어, 노란해요. 은행알처럼. 이것도 난초과 식물입니다. 가지더부사리고요. 어, 음지에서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양지 쪽에 아니라 난초과 식물 특성상 음지 쪽에서 많이 자랍니다. 여러분도 산에 가면 한번 찾아보세요. 괜찮습니다. 이것은 주로 잣나무 숲에 있고요. 어, 그리고 요거 어디서 나오는가는 좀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약초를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요거를 또 판매해야지 먹고 살으니까 어디서 나오는지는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사진 잘 보시면은 어디서 나오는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나무 잠깐 한번 보여드립니다. 어디서 발생하는가. 여기에 무슨 나무인지 아시죠? <laughs> 이것은 기생식물이고요. 당뇨병 있으신 분들한테도 아주 좋습니다. 이것은 자기 혼자서는 살아가지 못합니다. 기생식물이고요. 당뇨병 있으신 분들 이것을 어떻게 잡수시냐면 햇볕에다가 깨끗이 세척하셔갖고 햇볕에다가 말리십시오. 말리셔갖고 믹서기로 곱게 가릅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에다가 아침에 공복에 한 잔 드시면 됩니다. 티스푼으로 한 잔 넣어, 한 티스푼으로 하나 넣어갖고 오백 밀리리터짜리 뜨거운 스텐 보온 물병에다 놓고서 흔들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혼자 먹기 좀 역겨운 맛은 아닙니다. 이게 가지더부사리는
맛있진 않죠?
별 맛은 특별한 맛은 없어요. 그리고 차로 끓여 쓰실 분은 여기다가 가지더부사리 한 주먹하고 대추를 넣어갖고 추가로 해갖고 펄펄 끓여 잡수시면 됩니다.
음, 그게 좋죠.
그리고 영심이가 지금 현란한 손동작으로 가지더부사리를 이렇게 쎄빠지게 캐고 있습니다.
이거.
동무, 동작이 그것밖에 안 되나?
어.
날래날래 캐라오. 저 위에 가면은 허벌나게 많다 너.
어, 이거 너무, 너무 많아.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거 뭐 은행, 은행 알깐 것 같기도 하고 노란합니다.
희한해.
제가 요것을 한 지는 한 이십 년도 넘었습니다. 가지더부사리. 신비한 약초 세상에 계신 분들은 압니다. 제가 어떻게 했는가. <laughs> 이것은 잣나무 밭에 있고요. 잣나무 밭에서 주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주변 환경을 보면 이렇게 그냥 가랑잎이 쌓여 있고 음지에 있습니다. 음지에. 양지 식물은 아닙니다. 난초과 식물이기 때문에 분명히 음지, 햇볕이 안 들어오는 곳에 많이 있습니다. 주로. 그리고 요것이 칠월달 정도 되면은 어, 여기 윗부분에서요, 요거 싹대가 요게 칠월달 한 말경 정도 되면 요게 위로 쓱 올라와갖고 꽃이라고 은은한 살짝 향이 납니다. 그게 딱 터져요. 그러면은 그 안에 보면은 동그란 열매가 한 여덟 개 정도 붙어 있습니다. 요 안에. <laughs> 그게 떨어져서 요런 계곡 따라서 쭈루루루룩 이렇게 흐르면요, 자기네들이 살 환경이 되면 기생식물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못 살고 남의 뿌리에 기생해서 삽니다. 남의 뿌리에 기생해서 살고요. 기생식물이니까 그 나무 뿌리에서 기생해서 그 나무가 빨아 올리는 물을 갖다가 수액을 같이 받아먹고 삽니다. 축축한 수액을. 아, 요 가지더부사리 요건, 요거는 진짜 한 골짜기 한 군데 만나면은 몇 날 며칠 캐도 힘들 정도로 캡니다. 진짜로 많이. 아직은 올해 지금은 비가 안 와갖고 이렇게 조금 애가 쇼딸인데 좀 한 일 주, 이 주 지나면 미제 더부사리도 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잣나무 숲이기 때문에요. 어, 땅이 잘 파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종업원을 이렇게 잘 고용하면은 아주 잘 캡니다. <laughs> 손동작이 빨라요. 그리고 더부사리 캘 때는 이 뿌리를 뽑으시면 안 됩니다. 뿌리 뽑으면 뿌리가 들리면은 내년엔 죽습니다.
내년에, 내년에 안 나오지.
요게. 그리고 여기 연장 한번 줘봐봐. 요것은 제가 어, 우리 영심이 가지더부사리 전용으로 만들어준 도구입니다. 요거. 요걸로 싹 후벼갖고 여기 밑에 뿌리는 그대로 상, 상처를 안 주고 요 위에 줄기만 싹싹 뺍니다. 요걸로. 아주 잘 만들었죠.
잠깐 했는데 맞네.
잠깐 했는데도 요만큼 캡니다. <laughs>
이거 다 캐는. 뿌리.
여기 있는 거 캐고 요 위에도 많이 있어요.
무거워, 무거워. <laughs>
요 캐다 보면 묵직해집니다. 이제 금방 양파자루 한 세네 개는 캐가, 캐가야 될 것 같아요. 퍼돌릴 사람들이 많아서. 누가? 영심이가.
아,
저는 안 퍼돌립니다. 영심이가 다 퍼돌립니다.
배가, 우리 배가, 포가.
교회에다 다 퍼돌리고 아는 사람 퍼돌리고 오빠들, 동생, 주변 사람들 혜택을 톡톡히 봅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는 그냥 남의 집 일해주는 머슴입니다. 요거 어, 칠십 잡수신 저기 저희 지인분이 이거를 믹서기다 우유에다 갈아서 아침에 생식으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한 열 개 정도 요구르트 두 개 넣고서 갈아서 먹었는데 요즘 혈색이 하얀합니다.
촘촘하다, 얘는.
좋습니다.
생기가, 생기가,
그리고 생기가 있습니다. 얼굴에 뺑뺑합니다.
생기가 돌더라고.
뺑뺑해.
이거.
그러면은 뭔 말이냐면 남자들 자양강장에도 아주 좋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특히 당뇨병 있으신 분, 생리불순이신 분, 요거 한번 차로 끓여 드시든지 갈아서 잡수십시오. 저희가 옛날에 <clears throat> 판매할 때는 요거를 어, 이십 대 후반 여성분들한테 무료로 나눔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생리에 얼마큼 좋은가 그런 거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요. 선홍색으로 아주 생리, 생리혈이 좋다고 합니다. 선홍색 색깔로 옛날 초경하던 모습으로. 그러니까 생리불순에도 좋은 것은 혈액순에도 좋습니다. 특히 여자분들한테도 좋고 남자들 밤에 힘 딸리시는 분들
어, 이거 완전 콩나물 대가리네.
요구르트로 갈아서 한번 드셔 생식하셔도 괜찮습니다.
어휴.
차로 끓여도 되고요.
콩, 콩나물. 아, 끊어져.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에, 우리들이 알고 있는 그냥 산속의
보물이지, 보물.
보물입니다. 산속의 보물. 아, 우리 영심이 쎄 빠지게 캐고 있구나.
어, 재밌어.
영심아, 더바리 캐니까 어떠냐 기분이?
응? 아, 일 년을 기다렸어.
맨날 광영님 미안합니다. 연락 좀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제 구강 자리에 들어왔고요.
어.
음, 작년에는 완전히 털려갖고 올해는 조금 서둘러 왔습니다. 아씨, 어떻게 남겨놔도 한 푸대도 안 남겨놓고 다 따가버렸어요. 사람들이 말이야. 어? 뒷사람 거 좀 남겨놓고 가져가야지. 이상입니다. 그리고 제가 칠월 달에는 여름능이버섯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여름능이버섯 칠월 달에 채취하는 모습 많이 올리겠습니다. 미리 구독해 주시면은 칠월 달에 아주 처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칠월 달에 여름능이버섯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상 이상입니다. 그리고 꽃송이 버섯도 있고요. 칠월 달에는 여름능이 버섯도 있고, 이렇게 여름능이 버섯 헌터는 제철에 나오는 거 따박따박 올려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건강하십시오. 짠! 많이 캤네 금방.
응, 금방 켰어.
너 실력이 아주 좋구나. 캐는 실력이.
오.
요런 나무에서 나옵니다. 잘 받으십시오. 이상입니다.